끝까지 참고 견디는 자의 하나님입니다. 자, 끝까지 참고 견디는 자의 하나님. 성경을 읽다가 참된 소망을 발견하고 성경 속에서 말씀하시는 또렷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또 감탄하고 감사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9편은 어제의 말씀과는 좀 다릅니다. 전반부 시편 9편 1절부터 10절 말씀과 오늘 읽은 후반부의 말씀은 완전히 다르죠. 어떻게 다를까? 분위기가 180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혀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면서 감사와 감격과 눈물을 흘리는 장면입니다. 자, 그럼 어제 읽은 이 말씀 속에서는 어떤 면이 있을까? 그러면 전승을 거둔 명장인 다윗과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싸워주셔서 다윗이 승리터로 가셨다. 또 하나님 편에서 다윗이 싸움을 열심히 잘했다. 그래서 다윗을 높이고 또 다윗이 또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이런 부분입니다. 전승한 다윗의 찬양. 다윗은 정의의 사자로 불의와 싸워서 이깁니다. 영웅이었죠. 영웅. 그 영웅의 밝은 모습들이 등장하는 것이 어제의 모습이라면 오늘은 영웅의 모습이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은 위대한 장군 영웅도 귀하지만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은 작은 자, 아픈 자, 없는 자, 가난한 자, 끝까지 참은 자들, 이런 사람들을 기억해서 그런 사람들을 높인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잊기 쉬운 것. 인간은 어때요? 1등짜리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명장, 뛰어난 사람, 이런 사람들을 기억하지만 수없이 싸움을 하면서 흘리고 눈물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이름 없는 무명 용사들을 사람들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잊기 쉬운 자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래요.
자, 악한 세력의 지배하에서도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견딘 자들, 다윗의 군대가 와서 구원해 낼 때까지 기도하면서 기다려준 사람들, 가난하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끝까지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을 높여주십니다. 악한 세력을 물리친 다윗도 위대하지만 불의의 지배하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고 끝까지 믿음으로 산 이런 사람들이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사람들 때문에 위대한 구원의 기적의 역사, 승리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심초사한 성도들의 믿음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칭찬하신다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 같은 그런 영웅이나 명장만을 칭찬하는 분이 아니라 어두운 곳에서 음산한 곳에서 끝까지 버텨낸 사람들을 칭찬한다. 끝까지 믿음의 등불을 꺼뜨리지 않고 소망을 하나님 앞에 두고 그렇게 힘있게 밑바닥에서 삶을 살아낸 사람들, 이름 없는 사람들, 무명용사들, 이런 사람들을 귀하게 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을 때 눈이 번쩍 뜨고요, 기쁨이 넘치고요, 감사하고 감동하고 그렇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시편 말씀을 후반부를 다시 읽어보면 이 말씀이 또 살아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오늘 본문 속에서 네 가지의 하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따라하세요. 고통받는 자의 산성 되시는 하나님. 예, 고통받는 자의 산성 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또 압제를 당하는 자들의 산성이시요 환난 때의 산성이시로다 그랬죠. 산성은 절대적인 위기 앞에서 잠시 쉴 수 있는 피난처입니다. 또 대피처죠. 또 요새입니다. 시편 43편 2절 보니까 원수의 압제로 고통당할 때 주님은 우리의 산성이 되심이라. 그리고 시편 59편 16절도 주는 산성이 되시며 환난 날에 피난처가 되심이라.
여호와는 방패가 되시고 구원의 뿔이 되시며 산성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시편 28편 8절은 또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산성이 되심이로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 압제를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언제나 주님께서 산성 되어 주시고 피난처 되어 주시고 안식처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안식처에서 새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희망을 얻도록 우리를 회복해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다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억울한 자의 신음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억울한 자의 신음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오늘 시편 9편 12절 13절을 보니까 피 흘림을 신문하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억울한 자의 신음을 하나님은 잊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세상의 역사를 보면 언제나 어때요? 약자로서 압제와 고통 속에서 탄식하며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고 또 어려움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분명히 밝힙니다. 억울하게 고통받는 자들의 부르짖음은 공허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좀 나쁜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하고 모함을 받기도 하고 열심히 일을 했다가 인정을 받지도 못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의 일들, 그런 일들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억울한 자의 신음을 다 기억하신다. 하나님 어떤 분일까요? 다 보시고 아시고 들으실 뿐만 아니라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 무게를 다 측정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성경이 얘기합니다. 자, 피를 흘리게 만드는 자를 어떻게 할까요? 오늘 본문에 신문하시겠다. 하나님이 재판장이니까 신문하겠다. 고통받으며 억울한 자의 소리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겠다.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 끝까지 믿고 참고 견디고 불이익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높인 예배자들, 찬양하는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을 다 기억해 내시고 약한 자의 신음과 탄식에 젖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다 하나님이 위로해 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고린도후서 1장 4절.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오늘 이 본문이 주는 교훈입니다. 그 세 번째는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긍휼을 구하는 기도. 긍휼. 하나님, 저 이렇게 어려워요. 저를 좀 긍휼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민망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긍휼을 구하는 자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시고 기뻐하신다 하는 거예요. 오늘 13절에 보면요, 이 기도가 필사적인 기도입니다. 자, 의인의 필사적인 기도 13절인데, 자, 한번 같이 읽어보죠. 13절 말씀. 자, 시작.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옵소서. 그렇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고통을 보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제가 너무 곤고합니다. 제가 너무 지쳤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도와주세요. 구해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14절에 보면 그리하면 제가 찬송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의인의 필사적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누가복음 18장이 떠올랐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두 사람의 기도가 나오는데, 한 사람의 기도는 바리새인의 기도, 또 하나는 세리의 기도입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바리새인의 기도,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성전의 아주 높은 곳에서 사람들이 다 지나가는 것이 보여요. 근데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하나님이여, 나는 토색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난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립니다. 큰 소리로 떠들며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나의 의로움을 알아달라는 것입니다.
근데 정반대의 세리의 기도. 세리는 멀리 서서 그도 고개를 들지 못하고 하늘을 우러러볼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어떻게 했죠? 자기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자기를 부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는 거죠. 예수님의 평가는 뭐라고 말씀했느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사람이 누구야? 세리가 저 사람 바리새인보다 더 의롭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세리같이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는 죄인이라고, 나를 참 나는 모자란 사람이라고, 내가 또 실수한 거 넘어졌다고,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응답해 주신다. 그리고 그 입술 속에서 나오는 응답의 찬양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서 누가 가장 위대한 자입니까? 내 가슴을 칠 줄 아는 자요. 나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세요. 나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세요. 나의 교만함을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저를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낮추게 되면 용서 못할 사람이 없고 이해 못할 사람도 없고, 왜? 내가 더 큰 죄인인데 한없이 나를 낮추고 낮추고 낮추게 되면 남는 것이 무엇이 남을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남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쪼잔하게 잘못하는 사람들을 가끔 봅니다. 교회에 와가지고 뭐 옛날 얘기하고 막 싸우는 이런 걸 보면 저런 쪼다들이 있나. 아직도 신앙이 뭔지 모르는 저 초짜들이 교회 안에 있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교회는 그런 데가 아니에요. 세상과 전혀 다른 곳입니다. 내가 참 부족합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나 같은 사람도 구원받아서 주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인 거예요. 진짜. 여러분, 우리를 심판할 수 있는 자리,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심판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신데, 근데 가끔 장례식에 가다 보면 장례식장에서 아, 저 사람은 어떻게 살아왔구나, 저 집안은 어떤 집안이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장례식장에 가보면. 결혼식장에서는 잘 몰라요. 장례식에 가보면 보여요. 훤히 보이죠. 예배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평가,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심었나 하는 것입니다. 많이 심고 많이 뿌렸구나. 다 드러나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안 드러나는 것 같은데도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데도 드러나기 시작을 하는데, 불꽃 같은 눈으로 모든 것들을 들으시고 아시고 셈하시고 무게를 달아보고 측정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렇게 당당하게 살았습니다, 이런 소리 하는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긍휼히 불쌍히 여겨달라고 가슴을 칠 줄 아는 사람의 기도, 하나님 그런 사람의 기도를 잊지 않고 응답하신다 그랬어요. 근데 그런 사람을 또 하나님이 어때요? 높이는 거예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자, 오늘 본문의 교훈입니다. 그건 뭘까? 사람의 마지막 결국을 판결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사람의 마지막 결국, 이 결국을 판결하시는 하나님. 자, 여러분, 결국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요? 결국은 판국의 결말을 결정짓게 되는 것이 바로 결국인데요. 자, 사람의 마지막 결국을 판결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세상에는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다 있죠. 별이 별 사람들이 뒤섞여 삽니다. 근데 성경은 그 사람들의 부류를 그렇게 많이 나누고 있질 않아요. 성경이 말하는 세 사람의 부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누굴까? 악인이죠. 악인. 또 하나 의인입니다. 또 하나 나누는 게 있어요. 화평케 한 사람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 큰 부류가 세 부류예요. 성경이 얘기하는. 자, 결국은 악인의 결국은 어떨까? 오늘 본문에 악인의 결국이 나옵니다. 자, 자기가 판 웅덩이에 악인은 빠져버린다. 악인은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스스로 걸려버린다. 악인은 자기의 손으로 행한 일에 서로 얽혀버리고 만다. 그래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지 못해. 자기가 숨긴 그물에 걸려버려요. 또 자기 손으로 행한 일에 얽혀버려요. 이게 뭐죠? 자업자득입니다. 자업자득. 자기 스스로 판 웅덩이, 자기가 한 일, 자기가 행한 그대로 거기서 그렇게 자업자득하는 거예요. 악인의 결국은 어때요? 긍휼이 없습니다. 자업자득.
이게 성경의 심판이죠. 두 번째, 의인의 결국입니다. 의인. 오늘 본문에 믿고 참고 견디고 부르짖고 애쓰고 복음을 증거하고 찬송하고 이런 사람들, 의인의 결국은 뭘까? 자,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거니와 의인은 만사가 형통하게 된다. 그래서 의인은 만사가 형통하게 된다. 결국은 의인을 붙들어 주시고 의인을 승리의 길로 이끌어 주시고 의인을 결국은 높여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얼마나 다윗 같은 명장이었느냐, 얼마나 잘 살았느냐, 얼마나 높은 위치였느냐, 무엇을 누렸느냐, 이게 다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의인과 악인으로 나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악인과 의인뿐만 아니라 또 한 사람, 화평한 자의 결국입니다. 화평케 한 자의 결국. 여러분, 이 화평이라는 단어가, 화평, 평화라는 단어가 뭐냐 그러면, 한번 저를 보아주세요. 저를. 예. 자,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 사이에 중간에 사람이 하나 있는데, 이 사람이 일로 가가지고 화평케 하라고 이 사람한테 맞아요. 이쪽으로 가가지고 화평케 하라고 이 사람한테 주어 맞아요. 이 중간에 있는 사람이 뭐예요? 피 흘리다. 이게 평화예요. 평화. 여러분, 평화를 만드는 사람은 피 흘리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한쪽에 붙어있지 않고 양쪽을 좀 화해시키려고 하면 어때요? 피 흘리게 돼 있어요. 손해를 보게 돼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죽어가는 죄인들 그 손을 붙잡고 중간에서 어때요? 자기의 사지가 찢어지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죠. 결국은 진정한 축복과 응답과 진정한 능력의 기름 부음 다 화평케 하는 자를 통해서 오는 거죠. 화평케 하는. 근데 성경은 보니까 화평한 자의 결국은 평안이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랬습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는 땅을 차지하고 풍부와 또 즐거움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통째로 받죠. 조금만 넘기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통째로 받아요. 영원한 생명과 축복의 약속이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화평케 한 자의 결국, 의인의 결국, 악인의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다 심판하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네 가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끝까지 참고 견디면서 고통받는 자의 산성 되시는 하나님, 억울한 자의 신음, 그 소리를 다 기억하시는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자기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사람의 마지막 결국을 심판, 판결하시는 하나님, 결국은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높이고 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삶의 여러 가지의 문제들을 아뢰고 그렇게 한때 하나님께 다 들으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반드시 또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한 축복과 응답과 진정한 능력의 기름 부으심은 어디에서 올까? 하나님의 권위, 영적인 권위에 순종하면 여러분 축복이 오는 것이고, 그 영적인 권위 앞에 거스르게 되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오게 되어 있는 것이지요. 교만의 영은 무서운 마귀의 전략입니다. 교만케 만드는 것입니다. 교만, 나를 한없이 낮춰야 합니다. 그러면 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다 나보다 남이 더 잘합니다. 그런 문제는 다 해결되는 거예요. 축복의 통로에 막힘이 없이 하나님 앞에 더 낮추고 하나님 앞에 긍휼과 또 겸손과 정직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